다음은 객체지향에서 SOLID 원칙이라고 객체지향을 위한 원칙 5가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RP, Single Responsibility Principle, 단일 책임 원칙입니다. 하나의 클래스는 단 하나의 책임만을 가져야 한다. 저는 이러한 표현보다는 아래의 표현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클래스가 변경되어야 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다. 말 그대로 클래스가 변경되어야 하는 이유가 딱 하나여야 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이러한 원칙을 지키면서 설계를 하면 응집도를 높이고 결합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계를 한다면 객체지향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설계가 되겠죠. 다음은 OCP, Open Closed Principle, 개방 폐쇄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확장에는 열려 있고 수정에는 닫혀 있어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기능이 추가되거나 변경이 되어도 기존 코드가 변경되지 않고 확장되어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코드가 변경되는 것으로 인한 side effect가 확 줄어들겠죠. 그리고 OCP를 잘 활용을 하면 재사용성과 유연성이 높아집니다. 스프링에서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설계 원칙이니까요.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Liskov 치환 원칙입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자식 클래스는 부모 클래스의 역할을 완전히 대체해야 한다. 이런 말인데요. 자식 클래스가 부모 클래스의 행위를 변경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부모 자식 나오는 거 보니까 상속이랑 관련된 거 알겠죠? 이 원칙을 잘 지키면 다양성을 유지하고 코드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적인 좀 취향이긴 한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을 좀 안 쓰는 게 좀 객체지향적으로 더 좋거든요. 이런 부분은 나중에 코드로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은 ISP, 인터페이스 분리 원칙입니다. 자신이 사용하지 않는 method에 의존하면 안 되고 인터페이스는 진짜 필요한 기능만을 제공해야 된다는 그런 원칙입니다. 코드를 짜는 사람들 스타일이 진짜 다 다양한데요. 이 인터페이스 안에 이게 왜 여기 있지 하는 method를 넣는 사람이 간혹 있거든요. 이거 진짜 같이 개발하는 사람들한테 큰 혼란을 줍니다. 왜 그런 거겠어요? 바로 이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입니다. 인터페이스 분리 원칙은 인터페이스의 응집도를 높이고 클라이언트와의 결합도를 낮추면서 이루어지거든요. 이거 잘 지키면 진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코드를 봐도 코드가 정말 잘 이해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DIP, Dependency Inversion Principle, 의존성 역전 원칙이라는 건데요. 아주 중요합니다. 이 원칙은 구체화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추상화에 의존을 하면서 지켜집니다.
무슨 말이냐? 실제 구현이 아닌 인터페이스나 추상 클래스에 의존하도록 설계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는 세부 구현이 변경되더라도 아무 상관이 없어집니다. 그냥 추상한 인터페이스나 추상 클래스만 의존을 하면 되니까요. 이걸 잘 활용하면 결합도가 낮춰지고 응집도가 올라갑니다. 아, 여러분, 제가 계속 결합도, 응집도 이런 얘기하는데 객체지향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결합도가 낮고 응집도가 높은 설계가 객체지향적으로 좋은 설계입니다. 이것도 잘 기억하세요. 아무튼 이 DIP를 잘 쓰면 재사용이 가능해지고 유지보수하기도 쉬워지겠죠. 이것도 스프링에서 굉장히 강조하는 원칙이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DIP는 실제로 스프링을 실습을 하면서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테니까 그때 좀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